자, 이제 교재 들어와서 자, 앞에서부터 한번 살펴보죠. 어, 어디로 가시냐면 그 삼 페이지 한번 갑니다. 자, 뭐 그렇게 중요한 내용 아니니까요. 빠르게 탁탁탁 짚어드리고 자, 넘어갈게요. 자, 그 관세평가 총론이라고 나와 있는데 그 관세평가에 의의해가지고 뭐 양가로 일 번의 평가, 양가로 이 번의 관세평가 나와 있는데 아까 제가 다 설명드렸던 내용이 이제 글로 적혀 있는 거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번에 이제 관세평가만 한번 봅니다. 자, 같은 물품이라도 목적에 따라서 평가 방법과 결과는 달라질 수 있다라고 해서 자, 아파트 예를 든 게 쭉 나오고 있어요. 요걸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유는 평가라는 거는 목적을 가지고 있는 거다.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기준을 잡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고 기준은 반드시 필요하다. 뭐 이런 얘기들 자 하려고 좀 예를 적어 놓은 겁니다. 그 두 번째 단락 가서 보시면 관세평가는요, 목적이 뭐예요? 관세 부과를 위해서 자 평가하는 것이다 라는 자 그런 거 이해하시면 되고요. 그 위에다가 이제 자 기준이라는 단어 한번 적어 볼게요. 기준이라는 단어, 그 다음에 형평성이라는 단어 이렇게 한번 적어 놓으셔서 여러분들이 요 페이지에 돌아오셨을 때 자 평가, 그 다음에 기준, 형평성 이런 키워드 정도는 계속 반복해서 여러분들 머릿속에 탁 이렇게 장착을 좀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런 얘기들이었고요. 자, 그 밑에 단락 관세평가란 수입물품에 대한 과세표준, 과세가격을 결정하는 것이다. 자, 어렵지 않은 말, 자, 적혀있죠. 자, 그 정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페이지 넘기십니다. 자, 뭐 이번에 보시면 이제 관세평가 제도의 변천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. 자, 이런 거 자만 오실 때 읽어보시면 됩니다. 예, 시험, 시험 목적상 전혀 중요한 거 아니고요. 자, 자, 오 페이지 보시면요. 자, 더블유티오 관세평가 협정에 나와 있어요. 요건 좀 설명 좀.